안녕하십니까. 20억에 도전 중인 30대 평범한 월급쟁이 투자자 토종감자 강가입니다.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만들었던 고환율, 부동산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한 대비 전략을 제가 좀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게 뭐냐면 제가 직접 하고 있는 sp500, 그 다음 나스닥 중심의 장기 투자자 관점에서 부동산, 환율 이런 변동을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진짜 핵심 전략만 딱 추려서 가져왔습니다. 바로 가보겠습니다. 전략 첫 번째는 한국에다가 100% 몰빵 금지입니다. 한국 경제는 너무나 변동성이 큽니다. 역사가 변동성이 크다는 것을 증명했죠. 30년 차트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계속 박스피에 머물러 있습니다. 금리, 정책, 수출 의존도, 인구 구조. 그래서 한국 자산 100%를 가지고 있다? 이거는 사실상 무방비 상태입니다. 한국 자산 100%라고 하면 한국 주식 100% 아니면 예적금만 하시는 분들. 지금 한국 주식이 지금 정부가 들어오면서 확장 재정을 하면서 코스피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미리 잡은 분들은 상관없습니다. 근데 제가 딱 하나를 짚고 가겠습니다. sp500, 그 다음 나스닥을 장기적으로 매수를 하는 겁니다. 이건 뭐냐면 글로벌 성장에 올라타는 법입니다. 왜냐면 한국 부동산의 박스권, 환율 변동, 정책 리스크 이런 걸 신경 안 쓰고 그냥 미국 기업들의 장기 성장에 올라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추천드리는 구성은, 저는 비록 레버리지 투자를 하지만 그냥 sp500 본 주식, 그 다음에 qqq 이런 거 절반으로 투자해도 이게 부동산이 흔들리고 정부 정책이 휘청해도 내 자산의 중심축은 단단하게 유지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이게 한국이 아니라 자신의 엔진을 미국 달러 기반으로 돌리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. 일단 첫 번째 전략이었고, 두 번째 전략은 환율이라고 하는 거는 걱정거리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게 장기적으로 저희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야 됩니다. 환율 오르면 사람들이 다들 난리 나는데 사실 장기적으로 sp500, 나스닥에 투자하는 투자자에게 환율은 그냥 내 미국 자산을 더 비싸게 만들어주는 자동 부스터 역할 같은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천천히 미리 사둬야겠죠. 원화 약세, 그 다음 달러가 강세, 그 다음 미국 ETF 들고 있으면 자동으로 평가액 상승. 그래서 저는 환율을 겁내는 게 아니라 전략적 변수로 활용하는 것입니다. 원화 약세를 방어하기 위해서 수비하는 전략을 얘기해보면 sp500을 꾸준히 흔들리지 않고 정기적으로 매수, 그 다음에 환율이 높거나 낮거나 멈추지 않고 적립식 투자를 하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해외 자산이 비중이 자동으로 올라가면서 원화 리스크를 좀 막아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환율이 흔들릴 때마다 아, 오늘도 내 미국 자산 가치가 알아서 올라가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환율을 예측하려고 하지 말고 환율 흐름대로 이용하는 게 저의 전략입니다. 그러니까 장기 인덱스 투자는 환율을 맞추는 게임이 아니라 시간을 이용하는 게임입니다. 그 장기 인덱스 투자가 뭐냐면 sp500, 그 다음 나스닥 지수 같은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던 전략이 만나면 한국 부동산이 흔들리고 금리가 오르락 내리락 해도 환율이 미친 듯이 튀어도 내 전체 자산 구조는 조용히 꾸준히 올라간다는 겁니다. 왜냐면 성장의 중심축 자체가 미국 시장이고 환율은 오히려 뭐 장기적으로 나한테 우호적이고 한국 리스크는 자연스럽게 분산되기 때문입니다. 이게 제가 요즘 강조하는 근본적인 생존, 성장 전략의 핵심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, 아, 나도 이렇게 준비하면 되겠구나 하면서 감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제 계좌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여러분의 자산이 흔들리지 않도록 꾸준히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 성투하십시오.